얼마 전에 카운터 스트라이크 투가 출시되었습니다. 투라고 해가지고 진짜 이 편은 아니고 큼지막한 것만 세서 떼어보자면은 다섯 번째라고 해요. 약 십일 년 만에 신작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아무튼 간만에 신작인 만큼 열심히 즐겨봤습니다. 오랜만에 하니까 손맛도 좋고 재밌더라고요. 늘 느끼는 거지만 밸브는 게임은 참 잘 만듭니다. 게임을 안 만드는 게 문제죠. 나오는 게임들마다 딱히 실패한 건 없었잖아요. 아티팩트요? 언더로드요? 아니, 그런 게임들은 어, 기억에서 좀 지우고 넘어갑시다. 아무튼 이렇게 재밌게 즐기고 있긴 한데 이걸 굳이 왜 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출시한 거는 정말 좋은데 글옵이 재미가 없었던 것도 아니고 흥행이 실패했던 것도 아닌데 갑자기 이렇게 강제로 버전업을 할 필요가 있었을까요? 그러면서 왜 출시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저는 카운터 스트라이크를 꽤 예전부터 즐겼습니다. 에프피에스를 워낙에 좋아하다 보니까 푹 빠질 수밖에 없었죠. 그 전에 즐기던 에프피에스는 아바라는 게임이었는데 밸런스가 산으로 가기 시작하고 계속해서 상위 호환 총기가 나오면서 접었었죠. 아바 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실 베트남 갤삐삐 도시락 시절에 접었습니다. 그래도 이제 재미는 있었는데 말이야. 아무튼 이제 그렇게 접고 나서 글옵을 갈아타고 한동안 완전 재밌게 즐겼습니다. 게임을 하면서 모자란 부분이 없다고 느꼈었죠. 모자란 거야 뭐 제 손가락밖에 더 있겠습니까? 예, 아무튼 이제 열심히 즐기다가 군대를 가서 접었었는데 오랜만에 다시 하게 되니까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사람들은 여전히 똑같았습니다. 의사소통 안 되고 서로 싸우고 킥하려고 하고 흔히 저희가 아는 게임 그대로입니다. 그래도 이제 바뀌기는 진짜 많이 바뀌었습니다. 바뀐 요소들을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카운터 스트라이크 투는 소스 투 엔진을 사용을 했는데요. 그 덕분에 일단 그래픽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홍보 영상에서 말했듯이 소스 투 엔진의 조명을 사용해서 물리 기반 렌더링 시스템을 통해서 사실적인 재질, 조명 환경 및 반사를 구현을 했대요. 글옵을 하도 안 해가지고 영상이 없어서 이제 비교를 할 수는 없지만 게임을 해보셨던 안 해보셨던 간에 그래픽이 굉장히 깔끔해졌다는 거는 바로 느끼실 겁니다. 좀비 모드로 맨날 했던 이탈리아 맵을 보면은 얼마나 좋게 바뀌었는지 바로 느껴지실 겁니다. 좀비들에게서 도망치던 아파트나 빛보다 빠른 배신을 하던 머나먼 것을 보면은 굉장히 아름답고 풍부하게 바뀌었습니다. 좋아진 게 확 티가 나죠. 그러면서도 이제 과장되거나 부자연스럽지 않고 모든 게 통일된 느낌이 딱 듭니다. 아주 깔끔하게 만들어진 맵을 보면은 아, 이래서 카스투를 출시한 건가 싶더라고요. 기존 게임인 글옵도 그래픽 패치를 여러 번 했었지만 엄청 이제 눈에 띄고 영향력 있는 패치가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키자마자 딱 느껴졌어요. 아, 절제해서 잘 만들었구나. 그리고 빛도 굉장히 잘 썼습니다. 빛이 드는 공간과 대비되는 그림자 표현이 굉장히 자연스럽고 깔끔해요. 기존 글옵은 그래픽을 너무 올릴 경우 오히려 페널티를 얻어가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의도적으로 그래픽을 낮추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번에는 딱히 그러지 않아도 될 정도입니다. 아무튼 이제 제가 일개 플레이어에 불과하고 그래픽 관련 일이나 공부를 한 사람은 아니라서 뭐 여기를 어떻게 썼고 저렇게 썼고는 모르겠지만 밸브답게 절제할 부분은 다 절제를 해놓고 플레이가 집중되는 부분에만 힘쓴 게 좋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 새로운 시스템들을 선보였는데요. 게임이야 뭐 원래 완성되어 있는 상태라서 굳이 건드릴 부분이 없다 보니까 세세한 부분들만 추가를 해줬습니다. 근데 제가 오래전에 글옵을 접어가지고 예전에 추가된 건데 이번에 추가했다고 할 수도 있어요. 아, 이거는 조금 너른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아, 일단은 이제 유아이가 간편해졌다는 게 좋았습니다. 기존에는 무기를 사려면 꽤 귀찮았어요. 돌격소총류에 들어가서 무기를 골랐었는데 지금은 그냥 네모난 창 하나에서 고르면 됩니다. 이게 굉장히 좋더라고요. 왜냐면 사실 이제 쓰는 총기들은 거의 정해져 있기에 조금 귀찮은 부분에 들어갔었고, 뉴비들은 무슨 총을 사야 하는지 헷갈렸었는데 이제는 그냥 원하는 총을 바로바로 살 수가 있죠. 그리고 팀원들이 이제 뭘 샀는지도 바로바로 보입니다. 뭐 이거는 예전에도 있긴 했었지만 구매칸에 위치하는 게 좀 더 좋네요. 안 그래도 편했는데 더 편해진 느낌입니다. 거기에 더 편해진 핑 시스템까지 있어서 좋았습니다. 어디로 가라, 뭐 무기 달라, 우리 아끼자 이런 거 말하는 거 귀찮았고 다른 국적의 친구들이랑 의사소통도 안 됐었는데 이제 의사소통이 그나마 조금 되더라고요. 그리고 loadout을 맘대로 정하는 게 좋았습니다. 이게 항상 이제 딜레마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이제 대테러를 할 때 느껴지는 건데, 테러리스트는 에이케이가 만능총이라서 뺄 게 없지만 대테러는 주무기에 딜레마가 옵니다. 이십 발짜리 에이원을 쓸 건지 삼십 발로 넉넉한 에이포를 쓸 건지 딜레마가 와요. 스무 발로 테러리스트 측 러쉬를 다 막기에는 부족해가지고 아 에이포 들걸 하면서 아쉬워하는 경우나 아 파이브 세븐 말고 씨제트 들어가지고 총이나 뺏을걸 뭐 이런 식의 다양한 딜레마가 있는데 그거를 내 맘대로 loadout을 조절하게 바뀌었습니다. 이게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자기가 주로 쓰는 총들만 loadout에 넣어가지고 고르면 되니까 선택지가 좀 더 넓어진 느낌입니다. 강제적인 것에서 조금 벗어났죠. 딱딱이나 네게브 쓰지도 않는데 자리만 차지하던 거 없어지니까 속이 다 후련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연막 연습이 좀 더 편해졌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누군가 포인트를 알려주면은 그걸 외워가면서 했던 거랑 다르게 이번에는 이렇게 카메라를 켜가지고 내가 던진 연막이 어디에 떨어지는지 알 수 있습니다. 조금만 수준 올라가면은 무조건 필요한 기술인데 이게 게임을 입문하는 가장 큰 장벽인 거를 생각을 해보면 허구한 날 연습하는 시간을 팍 줄여주기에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적이 얼마나 맞았는지 안 알려주는 거, 이게 굉장히 좋았습니다. 뭐 예전에는 타격 시 얼마나 맞았는지 바로 알려주니까 콘솔 창 키고 바로 로그 긁어다가 내가 남은 놈 마이너스 팔십칠 정도 깎았다 이렇게 알려주면은 그게 게임 플레이에 엄청난 영향을 줬죠. 스나를 들고 있는 입장에서는 어? 십삼밖에 안 남았어? 이러면은 굳이 스나 안 들고 권총 들고 안전하게 해도 됐는데 이제는 라운드가 끝나야지 알려줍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어떤 상태인지 모르다 보니까 좀 더 쫄깃하게 즐길 수 있어가지고 좋았습니다. 틱 레이트나 뭐 어쩌고저쩌고가 바뀌었다고는 하는데 그 영향인지 게임 감각이 바뀌어서 좀 재밌어요. 예전에 쏘던 감각대로 총알을 갈기면은 어? 이게 왜 안 맞지? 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신기하더라고요. 이게 진짜 해보지 않으시면은 모르실 만한 오묘하게 달라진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거 뭐 어떻게 이제 말로 표현을 못하겠는데 게임 시스템이나 방식 다 글로벌 오펜시브 그대로인데 거기서 아주 조금씩 달라진 느낌이에요. 거기에 이제 추가로 이 연막이 바뀐 게 재밌었습니다. 이제 연막이 구역을 원형으로 덮는 게 아니라 연막이 던져진 위치에 맞게 퍼져나가서 예전보다 연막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 게임에서 연막이 굉장히 중요한 전략 요소인 만큼 이거는 나중에 많은 활용법이 나오겠죠. 또 수류탄으로 연막을 잠시 지울 수 있습니다. 예전에 수류탄의 용도라고 한다면은 방어구 입은 적들 반피 까놓기, 에코라운드인 적 박살내기 등 딜적인 요소로만 사용을 했는데 거기에 방향이 하나 추가된 거라서 좋네요. 너무 찰나라서 활용이 힘들어 보이지만 의외로 꽤 자주 나오긴 하더라고요. 변수가 추가된 거라서 너무 좋았습니다. 아, 그리고 총알도 연막탄을 뚫습니다. 원이 생기면서 연막을 퐁퐁퐁퐁 제거를 하는데 이거로 연막을 뚫을 수는 없지만 연막 너머나 연막 안에서 적이 사격했을 때 정확한 위치를 보고 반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예전만큼 연막이 완벽한 수단은 아니게 된 거죠. 이렇게 해서 바뀐 점들을 대강 살펴봤는데요. 그래서 왜 카스투를 출시한 건데요? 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위의 요소들을 다 살펴봤을 때 제 생각에는 소스투 엔진을 보여줄 겸 불판도 한번 갈아주는 느낌인 것 같아요. 기존에도 소스투 엔진을 사용한 게임들은 있지만 무언가 제대로 보여주기엔 애매했죠. 카스가 자사 게임 중에 그래픽도 괜찮은 편이기도 하고 엔진 교체로 뭔가 건드리거나 할 게 없는 편이라서 이 게임을 고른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냥 예전부터 완성된 게임이니까. 그리고 불판에 갈아줄 때도 됐죠. 십일 년이라는 세월이 지나가지고 글옵의 그래픽이 아쉬워지기도 했고 게임이 너무 고착화가 되어가고 있었으니까. 근데 뭐 인기는 뭐 항상 여전하게 끌고 있었지만 경쟁작들이 등장하기도 해가지고 조금 시들시들한 면이 있었죠. 리그도 뭐 레전드들이 은퇴한 것도 있었고요. 그런 유저들에게 불판을 갈아주면서 새로운 고기도 조금 얹어준 겁니다. 그래야지 이 게임 시리즈를 계속 이어갈 수 있고 대회도 계속 흥행을 할 수가 있으니까. 신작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등장하긴 하지만 전작이었던 글로벌 오펜시브의 내용과 틀, 기록을 모두 이식한 데에는 아마도 이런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은 밸브가 항상 최적화를 잘해왔었는데 이번에는 최적화가 조금 아쉬운 편입니다. 중간에 슬금슬금 끊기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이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전체적인 표현력이 올라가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한데 뭐 글로벌 오펜시브도 초반에는 똥게임 취급받다가 한 이, 삼 년 지나고 나서 갓게임이 된 거를 보면은 초반에는 조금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뭐 아무튼 게임은 재밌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이거 무료 게임이니까 그냥 가볍게 해보시고 괜찮다 싶으시면은 프라임으로 업그레이드를 하세요. 이미 기존에 글로벌 오펜시브를 구매하신 분들은 알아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을 거고요. 불판 싹 갈고 새 곡이 올라왔으니까 저는 신나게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제 의견 전해드리면서 이만 인사드릴게요. 항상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편하게 가게, 나 편하게 가게 제발. 던질 수 있어? 던질 수 있어? 없을 듯?
이 미친놈아!